여러분들은 연애를 잘 하고 계신가요? 어젯밤 연애 고수인 저에게 제보 메일 한 통이 왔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연애고수 올라오는 거 빨리 다 내려주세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아이 진짜 당신이 꼴받게 하잖아.
에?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아니 연애를 해보지도 않았는데 이런 컨텐츠를 올리면 어떡합니까?
그래도 살면서 썸은 타보셨을 거 아니에요.
썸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난난나난난난 난쟁이성현. 많은 사람들이 연애는커녕 썸도 못 타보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애 고수가 여러분들이 썸을 탈 수 있게 오늘 이 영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애 고수 이성현입니다. 썸 탈 준비. 첫 번째, 장소. 썸을 타려면 썸을 탈 사람이 있는 장소로 가야 합니다. 어? 나도 연애하고 싶은데 왜 성격 좋고 얼굴 반반하고 몸매 쩔고 돈도 많고 말에 귀티가 흐르는 그런 사람은 왜 내 주변에 없는 걸까? 난 완벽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닌데 라고 말씀하시면 당연히 집에 처박혀서 과자만 먹으면서 그런 상상을 하시니까 그런 사람을 못 만나는 거겠지요. 우선 썸을 타려면 사람이 많은 장소를 가야 합니다. 사람을 스스로 만나러 가고 친분을 쌓는 게 목적인 동호회나 동아리 같은 것을 나가신다면 여러분들도 썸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자매님.
안녕하세요. 어떤 분이 햄버거 얻어먹으면서 여기로 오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는데 맞나요?
지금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겠어요? 조상님에게 정성을 보여드리면 하시는 일이 다 잘 되실 거고 우주가 당신을 도와줄 것이고 집에 우환이 사라질 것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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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찾아온 것 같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가세요, 자매님? 사람이 많은 곳도 잘 알아보고 가셔야 합니다. 적어도 내가 관심 있는 나이대에 맞춰서 가보도록 합시다. 썸 탈 준비. 두 번째, 연락. 이성과의 연락에 있어서 답장은 관심의 척도입니다. 썸을 타려면 이성에게 본인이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릴 필요가 있다는 것이지요. 상대방도 그 마음을 깨달아야 마음의 문을 열 수가 있는 것이지요.
뭐해?
응, 방금 일 끝나고 와서 이제 씻으려고.
아, 지금 씻게?
응, 지금 씻.
씻을 땐 요즘 이게 좋대.
아, 고, 고, 고마워.
양치할 때 칫솔같이 작은 걸로 닦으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큰 걸로 닦아봐.
아, 고마워. 고, 고, 고맙긴 한데.
씻고 나서 이걸로 닦고, 이걸로 말리고, 이걸로 건조시키고, 이걸로 옷 꺼내서 밥도 챙겨 먹고, 따뜻한 곳에서 자.
어, 아니, 어? 아니, 뭐, 아니, 어? 아,
고마우면 나랑 오늘부터 조금 더 가까운 사이로 지내보는 건 어때?
아, 그게 좀 부담스러.
오늘부터 일 일인 거지?
썸을 타랬지 부담을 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저한테 그랬다면 저는 썸 탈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비에이치씨 뿌링클 기프티콘입니다. 아니면 삼성전자 주식도 좋습니다. 썸 탈 준비. 세 번째, 표정. 무엇인가 열중하는 사람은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은은한 찡그림과 무언가에 열중하는 표정, 그리고 그런 표정들에 이성들은 섹시함을 느끼고 말지요. 왜 자꾸 찡그리는 거야? 커피가 뜨거워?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커피가 파푸아뉴 블루마운틴 산인 거지. 이 풍미가 너무 깊어서 나도 모르게
이 맛에 심취해버렸어. 너 눈깔에 마그네슘이 부족한 게 아닐까? 커피향이 좋다.
그럼 많이 마시든가. 왜 저 새끼가 썸을 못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무언가에 열중하라고 했지 얼굴 구기고 온몸으로 느끼라는 것이 아닙니다. 저건 그냥 변태예요. 썸 탈 준비. 네 번째, 매너. 매너, 메이키, 제키, 키키, 호키포키. 매너는 썸을 만듭니다. 호의가 없으면 썸을 시작하기도 어렵지요. 나 자신에게 호의적이고 나를 배려해주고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 어때요? 생긴 게 아무리 별로더라도 이런 사람을 보면 조금은 우호적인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너는 당신이 썸을 탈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야, 이 영화 재밌을까?
그럴 줄 알고 내가 미리 알아봤는데 이 영화가 한 시간 십 분짜리 영화고 장르는 스릴러인데 마지막에 주인공이 죽는데 어때? 볼래?
너나 많이 보세요.
허허허, 사랑한다니까.
아이, 그만하라니까 진짜.
사랑해.
아, 그만해. 아, 그만해 진짜.
아, 성순이가? 헐! 괜찮아요, 성순씨?
이 사람 우리 아빠예요.
우리 딸내미 사랑한다고.
위험해. 어?
미친놈입니다. 저건 그냥 미친놈이에요. 상대방은 애완동물이 아닙니다. 무조건 내 위주로 생각하는 배려는 배려가 아니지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배려를 해줘야 그게 매너입니다. 썸 탈 준비. 다섯 번째, 취미. 사람들은 자신과 취미가 비슷한 사람에게 끌린다고 합니다. 특히 취미에 몰두하여 박학한 지식과 전문성을 보여준다면 썸으로 쉽게 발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혹시 뭐 좋아하세요?
아, 저는 애니메이션 좋아하거든요.
어, 저도 애니메이션 좋아해요.
아, 진짜요? 저 나루토 좋아하는데.
아, 역시 볼 줄 아시네. 나루토랑 사스케가 싸우는 장면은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나요?
네, 저는 근데 그 중에서도 차갑게 생긴 사스케가 좋더라고요.
아, 그쵸. 근데 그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소년왕도물은 진정한 애니 덕후라고 할 수 없죠. 저는 성순씨에게 모두와 잃어가는 이야기 러브라이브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그냥 단순한 애니가 아니라 이천십 년부터 반다이 남코의 산하 음반사 남코하츠와 애니 제작사 선라이즈가 같이 진행하는 가상의 아이돌 육성 프로젝트거든요.
아,
이렇게만 들으시면 모르시겠지만 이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니코 니코니
아나타노 히토니 니코 니코니.
이게 은근 대중적인 거거든요. 모르셨다면 오늘부터 한번 보고 가면 좋을 게 각종 미디어 믹스로도 즐길 것이 많고 음악도 하나같이 명반이면서 즐길 것도 엄청 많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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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셨지?
취미를 혼자 말하는 건 아무짝에 쓸모없습니다. 저건 그냥 에휴, 당신의 취미를 자랑하는 것이 아닌 서로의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취미에 대해서 말하라는 것이었지요. 썸 탈 준비. 여섯 번째, 말투. 사람의 이미지는 외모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는 말투에서도 상대방의 호감을 사기가 쉽지요. 사소하지만 목소리나 톤, 말의 어투에서는 그 사람의 이미지가 보입니다. 마치 제 말투만 들어도 연애고수 이성현의 신뢰성이 믿겨지지 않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욕을 자주 하는 것보다는 젠틀하게, 말에 가시가 돋는 것보단 위트 있고 온화하게, 그리고 그런 부드러운 말 속에 숨겨져 있는 트렌디한 유행어까지 상대방을 소소하게 웃겨준다면 썸 타지 않고는 못 배길 겁니다.
혹시 킹덤 보셨어요?
진짜 재밌죠?
아, 이번에 시즌투의 주진이 사극톤으로 이 병사들 단결시키는 거 너무 멋있지 않아요?
그대도 그렇소. 허허허. 시대적 배경이 조선이 역병에 걸려 사면초가한 모습이 마치 우리 세상을 닮은 것 같지 않소이까. 금년 이 땅에도 역병이 창궐했으니 인생이란 참으로 새옹지마이지요. 그래도 우리가 양망보례할 수 없으니 미리미리 서로 합신하사 고잔낭명해야 한다고 생각하오.
아, 재밌으시네요. 아, 그리고 테넷도 보셨어요? 그거 진짜 어렵죠? 타임의 flow를 뒤집는 것조차도 non untouchable 하다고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inversion의 메인 테마를 non untouchable 하셨을까요? Alright, alright, 대충 alright. 예고편처럼 understand 하지 말고 대충 feeling 하세요. 어허, you was car? What you mean? 너는 차였다고요.
Oh, that's wrong sentence.
Me는 car가 될 수 없다. Fuck you다 이 새끼야. 저건 박학다식한 게 아니라 재수 없는 겁니다. 유머는 상대방이 공감하고 이해해야 그것이 바로 유머입니다. 썸탈 준비. 사실 이 모든 노력 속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제 아무리 사람이 많은 장소를 가도 취미가 맞아도 매너가 좋아도 사실 이것 하나만 있으면 바로 썸을 타실 수 있지요. 바로 저와 같은 완벽한 외모입니다. 하지만 저같이 완벽한 외모를 가지지 못하셨다고 해도 절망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사실 썸 타는 데는 정답이 없기 때문이지요. 내가 가장 나다울 때 그 모습을 사랑해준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당장 지금은 짝이 없을지라도 언젠간 당신 옆에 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천히 기다리십시오. 이상 연애고수 이성현이었습니다.